영산회상도와 관련된 네 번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말씀드릴 거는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 중심으로 하는 팔 대 보살, 부처님을 중심으로 한 여덟 명의 보살들. 석가모니 부처님의 영산회상도에서 등장하는 팔 대 보살이 있고, 아미타 부처님의 예, 아미타 불해도에 등장하는 팔 대 보살이 조금 다릅니다. 나중에 표로 만들어라. 어, 이렇게 짝짝짝짝짝짝짝 여기 다 있어. 내가 다 해놨어. 이렇게 짝짝짝짝짝 이렇게 짝짝짝짝짝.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끼끼 귀요미.
석가모니 부처님을 중심으로 하는 팔 대 보살에는 대세지 보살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보살들도 명호가 많이 달라져요. 약왕보살, 묘음보살, 무진의 보살, 상정진 보살은 모두 법화경에 나오는 그러한 중심 보살들이에요. 그래서 법화경을 중심으로 이 영산회상도가 구상이 됐기 때문에 법화경에 등장하는 최고의 핵심 보살들이 등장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 팔 대 보살 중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정확한 보살은 부처님의 좌우에 이렇게 바로 옆에 크게 배치되어 있는 용연사 영산회상도는 앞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문수보살, 우측에 보현보살. 좌측에 계신 분이 우측에 계신 분보다 더 세다라고 보시면 돼요. Number one, number two, number three 이렇게 가는 거예요. 좌측에 문수보살이 들고 있는 것은 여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의 뜻대로 된다라고 하는 거고, 이게 이제 여의봉, 여의주 뭐 이런 것처럼 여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원래 여의라는 건 뭐냐면 어, 효자손입니다. 등극개. 그래서 등도 이렇게 긁고 내가 뜻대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하면서 긁는 이게 여의예요. 음, 그런데 이게 나중에 상징성을 가지면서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 모든 일을 다 뜻대로 할 수 있다. 그래서 귀족들이 이렇게 홀처럼 들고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보현보살이 들고 있는 것은 백년꽃. 연꽃이라는 건 아시겠지만 처염상정, 더러운 곳에 있으면서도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다 라고 하는 이러한 상징성을 가지고 불교의 어떻게 보면 상징꽃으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두 분, 그 다음에 보관에 화부를 가지고 있는 관세음보살. 나도 이제 부처님 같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상징성을 가지는 거고, 관세음보살의 맞은편에 이제 미륵보살, 관세음보살과 대칭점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보살들은 그렇게 특징적인 도상의 특징이 없어서 어떤 게 어떤 분이다라고 말하기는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보살이 꼭 어떻게 생겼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진 보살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특징이 두드러지지 않은 보살도 있어요. 그런 차이점들이 뭐냐면 이제 많이 신앙 대상이 되면서 특징을 부여받는 경우도 있고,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 아주 특색 있게 생긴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생긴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런 정도의 차이를 가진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끝쪽에 보면 보살치고는 약간 왜소한 두 분이 등장을 합니다. 좌측에 계신 분이 제석천, 우측에 계신 분이 범천입니다. 제석천은 이 세상을 관리하는 사람, 이 세상의 신들을 리드하는 관리자, 범천은 조물주, 이 세상의 창조주라고 하는 개념. 제석천 범천은 보살들과 언뜻 보기에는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귀족 복장을 하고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제석천은 귀족 스타일의 모습을 하고 있고 범천은 수행자 모습이라는 걸로 도상 형태가 좀 달랐습니다. 제석천이 가지고 있는 거는 벼락치는 무기인 금강저, 범천 같은 경우는 수행자 모습이기 때문에 불자, 불진이라고도 합니다. 그게 이제 수행자를 상징하는 물건이에요. 그런데 조선시대가 되면서 두 분이 똑같은 모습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판단이 좀 모호해진 게 있어요. 실질적인 신의 위계만 놓고 보면 범천이 더 센데 제석천이 범천보다 동아시아에서 더 높은 위상을 가지는, 그래서 좌측을 제석천으로 보고 우측을 범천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십 대 제자 중에서 마하가섭 존자하고 아난존자, 가장 핵심적이라는 두 분만 부처님 옆에 이렇게 좌우에 모셔지게 되고, 아난존자는 젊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하가섭 존자 노비구의 모습으로 나옵니다. 근데 실제로는 아난존자보다 조금 나이가 많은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사실 제일 중요한 분, 수제자라고 하실 수 있는 분은 사리불과 목건련 존자, 우리가 쌍현이라고도 나오고요. 쌍현이라는 의미는 두 분의 가장 훌륭한 제자. 그런데 이분들은 다 일찍 돌아가셔요. 부처님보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세 번째 제자인 마하가섭 존자가 부처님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화장도 주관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집도 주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승했다라고 하는 제자를 마하가섭이라고 봅니다. 아난존자 같은 경우는 부처님의 사촌 동생이었고, 또 부처님을 오십오 세부터 팔십 세까지 이십오 년간 시봉을 하면서 많은 가르침을 들었던, 그래서 나중에 결집할 때도 나는 이와 같이 들었다 해서 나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아난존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대의 대표 주자로 이 두 분, 부처님의 가르침이 마하가섭을 통해서 나중에 아난으로 계승되고 이렇게 내려간다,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구조가 선종에서 확립이 되고, 이 선종 문화에 의해서 부처님의 수제자인 사리불 목건련을 배제하고 마하가섭, 아난이라고 하는 구조가 나오는 겁니다. 나머지 팔 대 제자들은 팔보살 위쪽에 이렇게 모셔져요. 그분들은 어떤 게 어떤 제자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흥미로운 것은 사리불 목건련이 가장 중요한 제자고, 특히 사리불 같은 경우는 초기 불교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제외하고 붓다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것은 사리불 존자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리불을 따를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다 라는 정도로 극찬을 받은 제자예요. 흥미로운 것은 사리불 목건련 존자가 다른 제자들과 같이 있는 상황에서 정확하게 구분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좌측 맨 안쪽에 배치된 게 사리불 존자, 오른쪽 안쪽에 배치된 게 목건련 존자 정도라고 생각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 대 제자의 순서가 거의 서열과 같기 때문에 부처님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바깥쪽에 있는 게 라후라 존자다, 뭐 이 정도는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중단, 영산회상도의 중간 정도에 해당하는 가장 핵심적인 분들이 모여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산회상도와 관련된 좀 더 구체적인 지식을 아시고 싶으시면 제가 불화의 비밀이라는 책을 써놨으니까요. 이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